안녕하세요. 아키타 한일부부입니다. 날씨가 꽤나 추워졌는데 다들 안녕하신가요? 여기 아키타는 지난주에 며칠 눈 내리고 요즘은 계속 비가 내리네요. 엊그제 아내가 한국어 능력시험 6급을 무사히 갱신했다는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께서 아내의 한국어를 칭찬해주시고 격려가 되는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아내가 한국 유학한 지도 12년이 흘렀고 저 말고는 본인의 한국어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만한 사람이 없던 차에 이렇게 힘이 되는 댓글을 받고 하니까 저희 아내에게 큰 응원이 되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 만드는 이 블럭은요, BTS의 뮤직비디오를 재현한 레고인데요. 사실 저는 한국의 블럭회사 옥스포드의 제품을 많이 모으고 있어요. 한국의 풍경을 재현한 컬레버 제품들이 정기적으로 나오고 해서 저희 한국어 교실 한켠에 전시해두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모은 블럭들을 간단하게 소개하는 날이 조만간 올지도 모르겠네요. 레고는 옥스포드에 비하면 꽤 가격대가 비싸기도 해서 살 일이 없었는데 올해 3월에 그 BTS 다이너마이트 제품이 출시되는 걸 딱 보고 아, 얘는 사야 될 각이다 싶더라고요. 타향살이 하면서 언젠가 추억이 되겠지 하면서 아이의 성장을 기록하고 일상을 남겨놓고자 해서 시작한 유튜브인데요. 나름 외향적인 이인저로서는 한국 사람이 없는 일본 시골에서 한국어를 사용하면서 지낼 수 있는 하나의 소통 창구가 생긴 것도 좀 기쁜 일이고 어느새 800분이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심에 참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 옆에서 촬영이나 편집에 대해 조언을 아끼지 않는 아내하고도 유튜브 덕에 대화 주제가 많이 늘어서 그것도 최근에 정말 기쁜 일 중에 반가운 일 중에 하나입니다. 아이의 언어 교육에 대한 이야기든 저희 부부의 연애에 대한 이야기든 한국어 선생님으로서의 저의 이야기든 가감없는 진솔한 영상으로 자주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엊그제 BTS 멤버 나머지 4명이 모두 입대를 했대요. 25년 6월 제대니까 완전체로 볼 수 있는 거는 2025년 하반기겠네요. 멤버들이 건강하게 군 생활을 마치기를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